침착하게 잘 보고 자신감 있게 써요. 어휴, 많이 빨라지고 자신감이 많이 생겼네. 준비됐나요?
네.
시작.
굉장히 준비해놨잖아요.
음, 그래요. 음, 아유, 많이 빨라졌, 진짜 많이 빨라졌네. 자신감이 뿜뿜 생겼어요. 뿜뿜. 음, 반칙하면 안 돼요. 시작. 어이, 큰 수도. 오, 좋아요. 야, 할머니 가서도 안 밀리고 잘하더니 정말 실력이 많이 늘었네요. 어, 좋아요. 그것도 해요. 음, 다 써요. 침착하게 예쁘게 잘 따랐어요. 막 쓰지 말고. 또, 아유, 잘하네. 시작. 우와, 소 빈칸 채우기도 잘하네. 응? 번쩍번쩍하네요, 오늘. 준비됐나요?
<laughs>
시작. 아까처럼 자신있게 집중해서 잘하고 있어요. 그렇지. 열 개 다음에 몇 개가 있는지 잘 살펴서. 어이, 잘하네. 퀴즈. 팔이 십 되려면
이,
<laughs> 조금 더 빨리 나오면 좋겠다. 구는, 육은, 아하하하하.
일, 사,
잘했어요. 오는 그렇게 빨리 나와야지.
오,
이번 주에 또 연습 많이 해서 다음엔 더 빨리 나오게 해야 돼.
네,
칠은?
삼.
<laughs>